빌드펌을 하기 위해서 연화 작업을 해놨습니다. 음, 모발 수준 중간 정도입니다. 빌드펌에 들어갈 로또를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머리 길이가 많이 길지 않기 때문에 중짜 위주로 해서 열 개 정도 준비를 해놨고요. 요 nape 부분은 우리가 저 길이가 아주 많이 길은 머리 같은 경우는 여러 바퀴가 말리기 때문에 큰 걸로 해도 되지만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말리는 경우에는 컬이 전혀 안 나와요. 그래서 조금 가늘은 걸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열처리 땡기는 데 없으세요, 고객님?
네.
열처리를 너무 세게 막 넣으면 머리가 건조해지니까 삼 분 하고 오 분 뜸들이고 삼 분 하고 오 분 뜸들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데 없으세요?
네.
한번 열 체크를 해볼게요. 골고루 열이 들어가나. 네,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앞서가 있다니까 사람들이 없는 게 없어. 다, 다 있어. 모든 게 사람이 생각을 하면 벌써 나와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빨리 해야 되는데 늦은 거야.
맞아.
음. 분야 분야 다들 열심히들 사는 거죠. 그러니까. 하고 머리를 풀고 있어요. 아이롱을 이용해서 겉에 보이는 부분만 크게 한 번씩 뿌리 쪽에 리, 릿지를 잡아주세요. 그러면 웨이브가 훨씬 내추럴하게 나옵니다. 중화제를 할 겁니다. 중화제를 염색볼에다 이렇게 담아오셔서 이렇게 푹 담가주세요. 머리를 푹 넣어서 담가주세요. 이렇게 중화를 한 다음에 십 분 뒤에 샴푸를 하도록 할게요. 말르면 이제 크게 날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빌드펌 말리는 게 중요하다고요. 잘못 말리면 일반 펌 같다고요. 여기다 에센스를 바르고 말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는 두피만 말리고 다니다가 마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와, 정말 컬이 크게, 릿지가 이렇게 크게 하나, 두 개, 반 해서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굉장히 내추럴하면서 예쁘잖아요. 그냥 털어서 말리기만 했습니다. 앞모습도 이렇게 살짝 C컬로 해서 이렇게 돌아가게 해놨습니다. 어떠세요, 고객님? 괜찮으신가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